지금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추억의 불량식품 best5. 아폴로. 가늘고 긴 플라스틱 막대에 달콤한 시럽이 들어있는 형태입니다. 여전히 다양한 색깔과 맛으로 출시되며 편의점이나 슈퍼마켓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어 꾸준히 사랑받는 스테디셀러입니다. 꾀돌이. 동글동글한 작은 알갱이 모양의 초콜릿 맛 과자입니다. 한 봉지를 입에 털어넣으면 짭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중독성을 불러일으킵니다. 대부분의 슈퍼마켓과 편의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쫀득이. 밀가루 반죽을 압착하여 만든 쫀득한 식감의 간식입니다. 요즘은 맛도 훨씬 다양해져서 고구마 맛, 옥수수 맛 등 여러 종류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여전히 문구점이나 간식 코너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. 뿌셔뿌셔. 라면을 부숴서 스프를 뿌려 흔들어 먹는 과자입니다. 불량식품의 대명사격인 라면 땅의 현대적인 형태로 다양한 맛과 함께 편의점 과자 코너에서 늘 볼 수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. 밭두렁. 옥수수를 튀겨 만든 딱딱하면서도 고소한 과자입니다. 어렸을 때 먹던 그 맛 그대로이며 특유의 고소함과 짭짤함이 매력적입니다. 슈퍼마켓이나 편의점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마키차콘, 테이프 과자 오브라이트, 새콤달콤, 월드컵 어포 등 많은 추억의 간식들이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적 추억을 되새기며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